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옙스키가 천팔백사십육 년에 발표한 처녀작 가난한 사람들은 그를 무명 작가에서 유명 작가로 단숨에 뛰어오르게 한 작품입니다. 당시 스물네 살이었던 그는 페테르부르크의 빈민굴에 사는 두 남녀 간에 오가는 편지를 통해 작품을 써내려갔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 끝내 이루지 못하지만 당시 러시아의 보통 사람들이 얼마나 힘겹게 살아갔으며 가난이 얼마나 사람을 고독하게 굴욕적으로 이끌어가는지 가난의 아픔을 사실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이 책을 보면서 내가 겪어보지 않았지만 사람에게 가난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깊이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의 종이 되었습니다. 주의 종이 되어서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들 이야기를 듣고 가정을 심방하면서 가난을 직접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세상에 이처럼 어렵고 가난한 이들이 많은지요. 저 역시 한때 연탄을 살 돈이 없어 추운 겨울을 떨며 보낸 적도 있었지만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더구나 처음부터 가난했다면 그나마 견디겠는데 잘 살던 사람이 이런저런 이유로 가난해지면 그 상대적 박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화곡동 산꼭대기에 살던 한 성도님이 그런 분이었습니다. 사십 대 중반의 성도님이었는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회사를 운영하는 남편 덕에 결혼하면서부터 남부러울 것이 없이 살던 분이었죠. 그러나 회사에 어려움에 닥치고 부도가 나서 회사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끊임없이 밀려오는 채무를 감당할 수 없어 집마저 날리고 내 식구가 단칸 셋방으로 내몰리게 된 겁니다. 저는 심방하기 전에는 그렇게 어렵게 사실 줄 미처 몰랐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옷도 깔끔하시고 항상 웃으시는 얼굴이었기 때문이죠. 예배 후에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처음 이 집으로 이사 왔을 때는 딱 죽고 싶었습니다. 내 식구가 누우면 발 디딜 틈도 없는 이 방에 산다는 것이 사는 게 아닌 것 같았죠. 그런데 아이들 생각하면 죽을 수도 없어 살아보니 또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정말로 감사한 것은 이곳에 이사 와서 옆집 구영자님 전도를 받고 교회에 나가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으니 이 집에말로 축복의 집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제 말은 귀뚱으로도 안 듣던 남편도 저렇게 힘들게 되자 저를 따라 교회에 다니고요. 이제는 내 식구가 다 예수님을 잘 믿고 있습니다. 남편도 새롭게 마음을 먹고 건강하게 직장생활하고 있으니 또한 감사하고요. 돈은 있다가도 없어지지만 온 가족이 화목하고 건강하니 이제는 모든 것이 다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성도님들의 얼굴이 참 밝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 또 한 번 감사할 일이 생겼습니다. 한 삼 년쯤 지났을까 성도님이 저에게 오셔서 목사님, 저희 집에 다시 한번 와주세요. 이번에 저희가 새 아파트로 이사합니다. 이번에 이사한 아파트는 방이 세 개나 됩니다. 아이들이 자기 방 생겼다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이전에 살던 집보다는 못하지만 화곡동 방에 비하면 천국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셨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그렇게 이사한 아파트에서 온 가족이 함께 이사 감사예배를 드리며 즐거워하던 모습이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기억이 났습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야훼여 지체하지 마소서. 가난은 나라도 구제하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심지어 성경 말씀에도 가난한 사람은 항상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가난한 사람들을 기억하십니다. 그들의 궁핍한 삶에 은혜 베풀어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기 이처럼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을 믿으세요. 그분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대로 살아보세요. 주님이 나의 삶에 은혜를 베푸셔서 풍성한 복을 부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세요. 그때 주님이 여러분을 부요케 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에게 은혜 베푸시는 주님, 주께서 부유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신 것이 우리로 부요케 하심이라고 말씀했사오니 오늘 시간 고개 숙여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활과 범사에 하나님의 부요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많은 물질의 복도 받아 받은 복으로 베풀고 나누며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기도드립니다. 아멘.